너무 커진 상태로 와서 이렇게 두면 저건 터져요.
가만 보자. 가만 있어봐.
건들면 혈관이 계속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지혈하는데 애를 많이 먹었어요. 나갔어. 다행히 보이는 혹들은 다 제거를 했어요. 조금 마취 깨고 하면서 조금 떨. 오늘 밤 지나면 통증이 많이 가라앉아요.
네네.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았다.
오늘 퇴원할 거예요?
네.
퇴원할 거고 지금 이제 보면 보통 누르던 거, 그다음에 고환 쪽에도 크게 있었고 항문에도 있던 건데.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점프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했어.
너무 좋네. <laughs> 아이고.
잘 놀아, 이쁜아. 이제 집에 가서 무거운 거 없으니까.
네.
안녕, 잘 가.
감사드려요.